안녕하세요. 맘스살롱 맘입니다. 오늘은 레이스 반소매 원피스 만들기 봉제를 했습니다. 사용된 옷감은 요루시폰입니다. 그래서 비침이 좀 심하기 때문에 속치마와 함께 코디를 해서 입어야 합니다. 저는 지난번에 만든 속치마와 함께 코디를 해서 입었습니다. 앞판 재단 후에 레이스를 핀으로 고정해서 놓습니다. 뒷판 중심에 2cm 주름 6개 핀으로 고정합니다. 소매의 핀턱과 레이스입니다. 스커트에도 핀턱을 미리 다림질해 놓습니다. 앞판과 뒷판 모두 합니다. 5cm 아반단 2개 있습니다. 심지도 같은 크기로 2개 준비합니다. 카라입니다. 카라에는 심지를 미리 다려 놓습니다. 앞판에 레이스를 봉제합니다. 1.5cm 레이스는 두 줄로 봉제를 했고 3cm 레이스는 위쪽에만 봉제를 했습니다. 소매 핀턱과 레이스를 봉제해 보겠습니다.
스커트의 핀턱도 겉면에서 소매 핀턱을 봉제하는 방법과 똑같은 방법으로 봉제합니다. 뒷판에 주름을 주어서 요크와 길이를 맞추어야 합니다. 저는 2cm 간격으로 6개의 주름을 만들었습니다. 요크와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겉과 겉을 마주보게 해서 먼저 핀으로 고정을 한 다음에 박음질을 하면 됩니다. 요크선에 오버록을 합니다. 요크선을 오버록한 후에는 어깨선 시접에도 미리 오버록을 해놓습니다.
앞 안단을 봉제를 해보겠습니다. 봉제하기 전에 조금 전에 만들었던 요크선 위에 top stitch를 한번 해줍니다. 이때 시접은 요크 쪽으로 올려서 합니다. 안단의 긴 쪽을 먼저 봉제를 할 겁니다. 안단과 심지의 겉과 겉을 마주보게 해서 긴 쪽의 가장자리를 봉제를 합니다. 제가 패턴을 그릴 때 앞 안단의 패턴은 그리질 않았습니다. 저는 그냥 단추분으로 하려고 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디자인 때문에 단추분만 가지고는 부족하겠더라고요. 그래서 5cm 안단을 했습니다. 재봉이 끝나면 시접을 잘라내줍니다. 시접을 잘라낸 후에는 밖으로 뒤집어서 다리미로 심지를 붙여줍니다. 안단에 재봉하지 않은 쪽의 시접을 몸판에 붙여줍니다. 핀으로 고정을 한 후에 봉제하면 됩니다. 시접은 안단 쪽으로 접어서 top stitch로 마무리를 합니다.
재봉이 끝나면 다림질을 해서 오른쪽이 위로 가도록 배치를 한 다음에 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이때 레이스의 길이도 서로 옆 라인이 맞도록 배치를 해줘야 합니다. 몸판과 스커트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몸판과 스커트의 겉과 겉을 맞대고 중점을 먼저 맞춰줍니다. 그리고 가장자리를 맞추고 핀으로 고정을 한 후에 봉제를 합니다. 앞판과 뒷판을 모두 같은 방법으로 핀으로 고정을 한 후에 봉제를 하면 됩니다. 이때 앞판과 뒷판의 옆선 라인의 시접선을 똑같이 표시를 해서 봉제를 할 때 여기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봉제를 하면 옆선 라인이 앞과 뒤가 잘 맞아서 봉제선이 예쁩니다. 연결 부위는 오버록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시접을 위쪽으로 접어 올린 후에 겉면에서 스티치를 한번 해줍니다.
어깨 시접 봉제입니다. 겉과 겉을 마주해서 어깨의 시접 부분만을 봉제를 합니다. 봉제 후에는 가름솔 다림질입니다. 소매를 봉제해 보겠습니다. 몸판을 펼쳐놓고 소매와 몸판의 겉과 겉을 마주보도록 해서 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이때의 소매 중심 부분에는 주름을 4개를 만들어줍니다. 퍼프 소매를 하기 위해서 저는 중심 부분에 주름을 4개를 넣어 주었습니다.
소매 봉제가 끝나면 오버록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오버록 후에는 시접은 소매 쪽으로 넘겨서 박음질을 한번 해줍니다. 앞판과 뒷판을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옆 허리선의 라인을 맞춰줍니다. 시침핀으로 양쪽을 모두 고정을 한 후에 고정 박음질을 먼저 해서 하면 더 정확합니다. 스커트 부분에는 핀턱이 있습니다. 핀턱도 앞판과 뒷판에 선을 연결을 해서 선분이 맞도록 잘 고정을 해주어야 합니다. 암홀선의 겨드랑이 점도 선분을 맞추어서 고정을 잘 해줘야 합니다. 서로 어긋나면 안 됩니다.
원피스의 side seam 봉제가 끝나면 반드시 오버록 스티치를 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시접은 접어서 뒤쪽으로 넘겨주면 됩니다. 카라 봉제입니다. 둥근 모서리가 있는 부분을 봉제합니다. 네크라인과 만나는 시접선은 한쪽은 미리 1cm를 접어서 다려놓습니다. 1cm 시접을 접어서 다린 그 부분이 겉면으로 나오는 카라입니다. 카라의 패턴을 대고 카라 테두리를 다시 한번 그려서 정확하게 표시를 해놓습니다. 표시한 부분을 박음질을 합니다. 박음질한 후에는 시접을 정리해서 곡선 부위에는 가위밥을 주어가면서 시접을 정리합니다. 시접을 뒤집은 후에 다림질을 해서 네크라인의 안쪽 먼저 봉제를 합니다. 안쪽 봉제선은 접히지 않은 부분입니다.
카라 봉제가 끝났습니다. 봉제가 끝나면 카라의 위치가 제대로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봅니다. 소매에 고무줄을 넣어 보겠습니다. 소매는 두 번 접어서 미리 다림질을 해 놓습니다. 30cm 고무줄을 미리 연결을 해서 박음질을 해 놓습니다.
소매 밑단 사이에 고무줄을 넣고 봉제를 하면 됩니다. 고무줄이 좀 작아요. 작을 때는 고무줄을 잡아당겨 가면서 봉제를 하면 수월하게 봉제할 수 있습니다. 여름이라 고무줄의 넓이는 0.5cm 고무줄을 저는 사용했습니다. 좀 넉넉하게 30cm로 했더니 주름이 아주 예쁘게 잡혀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치마 밑단은 말아박기로 봉제를 했습니다. 위에 말아박기 방법 카드를 시청하시면 유용한 팁이 있습니다. 말아박기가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얇은 천을 활용할 때는 말아박기 노루발을 사용해도 되지만 이렇게 두 번을 박아서 깔끔하게 처리하면 아주 깨끗하게 밑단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단추구멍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노루발을 교체를 합니다. 단추의 시작점은 여기부터입니다. 단추구멍은 3개를 만들었고 단추를 달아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늘도 맘스살롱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Mom's Salon video.